네, 안녕하세요. 골드문 트레이딩의 이재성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삼십팔 분입니다. 자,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수익이죠. 그렇다면 각설하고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이월 팔일 바로 토요일이었죠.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도 저는 빠른 판단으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에스티피 구 퍼센트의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주말간 에스티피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 외에도 추가 폭등 나올 코인들 굉장히 많은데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면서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얼마 남지 않은 기회의 시장에서의 폭발적인 수익들 싹쓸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폴리메쉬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폴리메쉬 추가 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폴리메쉬 일봉 차트로 보시면 제가 미리 그거드린 가로줄들이 세 개가 이렇게 보이실 텐데요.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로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인데요. 그런데 최근 일월 말경에 삼백팔십 원 매물대 지지가 무너지면서 쭉 하락했지만 작년 팔월경부터 두터운 매물대 지지로 작용하던 이백육십 원 매물대 지지에 완벽하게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집중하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세타퓨엘 역시 작년 팔월경부터 형성된 바닥권에서의 지지를 받고 큰 폭으로의 상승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바로 오늘 큰 폭으로 상승을 해준 룸 네트워크 역시 작년 팔월경에 형성된 바닥권에서의 지지를 받고 강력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이 외에도 현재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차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즉 바닥권 지지 후 급등하는 패턴이 현재 알트코인 시장의 주요 트렌드라는 건데요. 현재 지금 보여드리는 폴리메쉬가 지금 보시다시피 딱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폴리메쉬 역시 지금 당장 세타퓨엘이나 룸 네트워크 같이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와 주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거죠. 추가적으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작년 십일월 십구일에 나온 차익실현 물량들을 감안하더라도 쌓여 들어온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많은 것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여기 육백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큰 폭으로 하락을 했을 때에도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보이시나요? 전혀 보이지 않죠. 이 말인즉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위해 만들어낸 가짜 하락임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통해 개미들을 충분히 털어낸 폴리메쉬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여기 삼백팔십 원 매물대 부근까지의 단기 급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지금까지 쌓여 들어온 거래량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해당 매물대 삼백팔십 원을 넘어서 여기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육백 원 매물대까지의 수익을 단번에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시장 트렌드에 맞게 투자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 타점부터 이후 시장 대응법까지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로 이십사 시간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러한 수익 단 한 개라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폴리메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